타이밍 또 걸릴뻔했어 어 e e that. I s 리 e 이커리 t I see t h e a t e e that. I s I

핑계핑계핑계쪽거 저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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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컷 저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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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화면에 렉 걸렸어요. 안 움직였어요, 에임이. 안 돌아가고. 썸아, 썸아 잡은데 에임이 안 돌아가고. 뭐야, 잠깐만. 왜, 왜 저기서 나왔어 잠시만, 잠시만. 룩왜 저기서 나왔어요? 한번 아, 뭐, 저기 계단 밑에 그거 깔아놓고. 크 주방쪽. 소리 들려요, VIP. 승계장 볼게요. 복도 복도. 하나, 하나 여기 하나 여기. 아파 아팟. 아팟. 나팟 아팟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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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헐. 아, 헐. 나이스, 아 하나 썸바썸바 뭐지? 복도 하나. 핑들. 40초야. 나 이거 드론이 없어. I'm out. 썬바 하나 있었으니까 견제해주시면 설 가능 설 가능 지금 입구 보고있어 위치 계속 가각이에요아 뭐야 저크님아어 어, 나이스 어 아, 아, 죄송합니다 딴데 저 썬바 보고있었는데 석파, 얘가 뭐. 아, 얘가 뭐. 얘가 뭐. 얘가 뭐. 얘가 뭐. 얘가 뭐. 얘가 뭐. 라가아얘라 뭐. 얘가 뭐. 얘가 뭐. 얘가 뭐. 얘가 뭐. 얘 A v e n d A 쪽에 둘, A t 하 A t A. 하나. d a n a A. Yes, yes, yes. 계단 d a n k a 쪽 h a d A to A. 안에 빠빠빠빠 A. A. 하나, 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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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계단인데? 은 이곳은 이곳어 이곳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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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곳은 이곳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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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상하게 들려 아계단 그 내장 을시다썰이썰이